감칠맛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쉽게 생각해서 일반적으로 시판 조미료도 있고 자연적인 식재료에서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연적인 맛 상승을 보면 만두를 굽거나 찐 뒤 식초를 넣은 간장에 찍어 먹으면 그냥 간장에만 찍어 먹을 때보다 훨씬 더 풍부하고 복합적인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거기에 고춧가루와 마늘 등을 넣으면 더욱 다양한 감칠맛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소스가 음식에 단순히 곁들여지는 것을 넘어 식사 경험을 한 차원 높여주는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는 감칠맛을 탐닉하는 우리의 DNA가 있습니다. 식초와 간장의 황금조합 왜 맛있을까? 간장은 기본적으로 짠맛을 통해 음식의 전반적인 풍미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간장의 진정한 매력은 복합미에 있습니다. 간장에는 아미노산 계열의 성분인 글루탐산이 풍부하여 음식의 맛을 더욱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식초의 신맛은 미뢰를 자극하고 침샘을 활성화하여 음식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만두처럼 기름진 음식에 식초가 더해지면 맛의 균형이 맞춰지면서 훨씬 깔끔하고 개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신맛은 음식의 산성도를 감지하는 미각 중 하나로 음식을 더욱 개성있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 간장과 식초가 만나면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식초의 산미가 간장을 더욱 돋보이게 하면서 단순한 조합 이상의 복합적인 풍미를 만들어냅니다. 시판 조미료가 필요할 정도야. 사람들이 소스를 찾는 본능적인 이유는 풍미가 모자라기 때문이며 필요한 양보다 더 많은 양을 탐닉하는 DNA 탓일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소스를 곁들이는 행위는 미각을 즐겁게 하는 것은 물론 인류의 본능적인 욕구와 진화의 역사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감칠맛 DNA라는 비유적인 표현은 인간이 본능적으로 선호하는 경향을 잘 나타냅니다. 시판 조미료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풍미의 역할은 단고, 짜고, 시고, 쓴맛에 이은 제호의 미각으로 아미노산인 글루탐산이나 핵산 성분 이노신산 등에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풍미는 우리 몸의 중요한 영양소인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감지하는 신호 역할을 해왔습니다. 생선을 잡아 이노신산이 풍부해지는 시기를 본능적으로 깨달으며 섭취하기도 합니다. 버섯과 소고기에서는 글루탐산과 구아닐산을 보충합니다. 흥미롭게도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이러한 미각에 익숙해집니다. 모유에는 글루탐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아기는 엄마 젖을 통해 생애 첫 풍미를 tasting하게 됩니다. 이는 아기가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미 감칠맛에 익숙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인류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했으며 우리 몸은 글루탐산 등 맛을 감지하는 특정 수용체 맛세포를 발달시켰습니다. 이 수용체가 풍미를 느끼면 뇌는 해당 음식이 영양적으로 가치가 높다고 인식하게 되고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러한 음식을 더 탐닉하게 됩니다. 즉, 감칠맛을 선호하는 경향은 인간 유전자 DNA 속에 새겨진 생존 전략의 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는 소스는 주재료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는 음식의 스펙트럼을 넓혀줍니다. 조금 짜게 간을 맞추고 상큼함을 더하고 단맛으로 부드러움을 부여하며 식재료 속 감칠맛으로 깊이를 더하는 식입니다.
인간의 뇌는 다양한 풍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복합미를 선호하는데 이는 하나의 음식을 통해서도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려 했던 조상들의 식습관과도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앞선 포스팅에서 만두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만두를 식초 간장에 찍어 먹는 것을 좋아하다가 생각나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감칠맛을 추구하는 행위는 입속 즐거움만을 쫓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이 오랫동안 축적해온 생존을 위한 지혜와 연결되어 있다고 할 것입니다.